가자. 왜, 왜 이래? 잉잉잉. 가자. 왜, 왜 이래? 인간은 나약해. <laughs> 지금부터 학살의 현장을 목격해볼까? 마치 맵에 너 로키. <laughs> 인간은 나약해. 맵에 H 보입니까? 저를 위한 맵입니다. 자, <laughs> 지금부터 인간 청소를 시작해볼 거야. 열심히 도망쳐봐. 도망칠수록 더 재밌으니까. 다, 다 덤벼. 다 덤벼. 뭐 다 덤벼. 에? 좋아. 이게 라스 육억판에 나온 결과인가? 반갑습니다. 인생이 참 힘들죠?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인생이 참 힘들지만 <laughs> 어떡하겠어! 원효! <laughs> 인생이 힘들 때 어쩌겠어. 음. 자, 애들 갑자기 지금 아무도 안 옵니다. 아무도 안 온다. 템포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 소리가 들리네. 음, 반가워요, 포세이돈 친구. 당신의 그 센스 있는 플레이가, 예, 인류의 좀 희망이 될 수 있었지만 아쉽게 삭제되겠네요. <laughs> 이제 하이퍼 씁시다. 음. 자, 하이퍼를 계속 써줌으로써 변수의 확률 제로 제로 제로를 만들어버리면 사라져라! <laughs> 사라져라! 인간은 나약해. 어찌 이렇게 나약한가? 어찌 이렇게 나약한가? 이것이 인간인가? 음, 반가워. 죽어주러 왔구만. 우주의 먼지가 되어라! <laughs> <laughs> 음, 맛있는 식사 중인가요? <laughs> 그래, 너희들의 그런 이제 발악 조금이나마 나를 흥분시켜줘 주겠어. <laughs> 남은 인간 last one 가볼까? 음, 여기 있구만. 음, 글로 내려가는 거구만. 가만히 있어. 음, 내가 갈게. 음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우리 친구 앞으로 이 위기를 어떻게 벗어날지 우리 한번 논의를 해볼까요? <laughs> 이야! 인간 청소 끝. 아, 삼팔이사 킬 일 등, 일 등 만원. 아, 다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일 안에 일 등 성공. 그리고 아까 일 등씩 만원까지 추가로. 감사합니다. 일단 제발. 하, 일단 먹어봐. 오케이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이거 괜찮아. 뒷심 진짜 좋아. 뒷심 짜릿합니다. 아주. 여덟 명 방이라 열, 열두 명인가? 아무튼 괜찮아요? 아, 오케이. 괜찮아. 뒷심 괜찮고. 야순이? 괜찮아. 오히려 조준이 안 잡혀서? 좋다. 돌숭이 하고 먹고 싶다. 내가 돌숭이 진짜 좋아하는데. 괜찮아. 스피드 괜찮아. 어비스의 태클 최악이라고. 너 나가! 너 나가! 당장 나가! 당장 내 방에서 나가! 오케이. 나쁘지 않아요. 늦게 왔죠? 일 등가. 이거 하고 끝내주는 배틀 그라운드 하러 가는 거야. 좋아요. 이거 느낌 왔나요? 저만 느낌 왔나요? 지금 전 왔습니다. 일 등 가기. 스키. 일단은 느린 개체를 찾아야 돼. 지금 이제 우수한 개체들은 잡을 필요가 없고, 이제 약간 필요 없는 개체들, 이런, 이런 새끼들. 얘 좀 느리잖아. 쫓아가. 렉 뭐냐? 이쪽 봐주다가 오케이, 가자. 근데 이제 안 좋아, 저거. 좋은 악세는 아니야, 하지에서. <clears throat> 고릴라 상대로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고. 뭐, 연기를 잘해? 죽을 듯이 팼는데, 버려. 버려. 폐기. 와, 렉 봐봐. 지금 오늘 개됨 막판해야 돼. 더 이상 안 된다. 저 렉 조지네. 와, 렉 봐봐. 미쳤는데, 오늘 렉? 지렸다. 어, 렉 봐봐! 밥맛이! 이게 뭐야! 밥맛이! 나이스 더 좋됐다! 하지 마세요! 하지 말라 했어, 안 했어! 죽여! 막 먹고 펀치! 예! 허주력! 마구마구! 펀치인데 내기에서! 도망가! 아, 왜 그러세요, 저한테? 도대체, 씨발! 일로와, 니 죽이고 가자. 일로와. 친구야, 뭐, 거기다 뭐 쏘면 이겨, 게임? 컨텐츠 줘. 가자! 제발! 첫 상자, 제발! 이런, 제발! <laughs> 뭐 아이템도 못 줘! <laughs> 개새끼야! 개새끼야! 자식! 싹싹! 좋아. 자, 자, 업적, 업적 채워, 업적 채워! 업적 채워! 일 kill nice! 좋았어. nice 일 kill. 지금 치과학스 일 kill 했습니다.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 대필 이거지. 들어와, 들어와. 잠깐만, 허섭 있다. 일단 쓱, 싹, 쓱, 싹. 일단 양치해! 양치 존나 해! <laughs> 양치해. 기다네? 잠깐만, 기다네? 퍼킹! 쓰지마. 안 오나? 저쪽 클럽이다. 빨리, 빨리 클럽 가야 돼. 빨리, 빨리, 빨리 클럽 가서. 내 인생 망하기 전에 다른 애들 인생을 망쳐야 돼. 으아! 잠깐만, 저, 저기 뭐노? 어, 흐쟁이 죽자마자 여섯 명 자살. 괜찮아. 자, 돌잡이 시크릿 카드예요. 제발. 템 주스만 있으면 돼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좋아. 나쁘지 않아요. 이 정도면은 best best great base. 오케이. 루시안 에스리? 어떡해. <laughs> 내가 정말 좋아하는 악살인데. <laughs> 씨발. 돌잡이야. 그치. 재미를 위해 포기하는 남자. 장사 레이저가 피해달라 했죠? 이런 데 있으면 절대 안 죽습니다. 어? 누군가 온다. 지켜봐줘야지 또, 에? 방풀. 와, 방풀 봤어요? 그치, 아, 병신이라, 병신이라 살았다. 이거 안 돼요. 반응 절대 안 돼요. 안 돼, 뭐, 우연의 일치로 아까 내가 트랜스볼 한번 보여줬잖아? 그치? 그 보여준 거를 이용해서, 아, 트랜스볼이 어딘가. 마침, 마, 마침 앞에 이제 번지 지역이 있네? 그럼 트랜스볼 깔아놨겠지? 뻔하지. 이런 아주 어빌리티한 이제 약간 전략으로 할 수 있어요. 그쵸? 나름 했어.
너무 이제 다음 손님을 찾아가 볼까? 괜찮은데 이거 악세? 진짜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 prize도 뭐 있어요. 저기 있다. 진짜네?